오늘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정체성을 찾는 나는 누구입니까? 어, Who am I? 나는 누구입니까? 라는 시리즈 설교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나눌 설교를 포함해서 총 여덟 번에 걸쳐서 저희들이 이렇게 진행을 해오고 있는 겁니다. 어, 이 주제로 말씀을 시작한 거가요, 어, 두 달 전이에요. 이 벌써 어제 같은데 벌써 두 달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시간은 손살처럼 빠르게 흐릅니다. 어, 지난 주일은 우리가 부활주일로 예배를 드렸죠. 예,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 시리즈를 제가 설교하지 않았고, 그래서 잠시 그 설교를 멈추고 부활주일에 관계된 어, 말씀으로 지난주에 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하던 것을 이렇게 멈추잖아요. 진행하던 것을 중간에 잠깐 스탑을 하면 그 진행하던 것을 쉽게 잃어버리기가 좀 쉽습니다. 쉽게 잃어버립니다. 자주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이전에 들었던 나는 누구인가 일곱 가지를 우리가 주제에 대해서 일곱 가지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그 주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 우리가 생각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복습하고 복습하고 또 복습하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꼭 기억해야 할 오늘 이 말씀들 우리 여덟 가지 우리 설교 시리즈 제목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고 또 여러분 그러면 좋겠습니다. Who am I? 첫 번째는요, 나는 피조물입니다. I am a created being. 두 번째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I'm in Christ. 세 번째, 나는 의롭게 되었습니다. I'm justified. 네 번째였죠. 나는 하나님의 양자입니다. I'm an adopted son of God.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다섯 번째였고요. I'm a new creation. 그리고 여섯 번째는 나는 성도입니다. I'm a saint. 그리고 일곱 번째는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I'm a servant of Jesus Christ. 예, 여러분 정말 잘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 준비된 원고에서는 정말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다 기억하셨군요. 예, 이렇게 지금 이제 자막이 나가고 있거든요. 잘하셨습니다. 예, well done. 네, 잘하셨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반복이 정말 중요한데요. 계속 내용을 익힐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주보에 제가 삽질 하나 넣어드렸죠? 네, 지금 요건데요. 요거 예, 삽질을 넣어드렸어요. 이거 성경책에 꽂아서 보관하시거나 아니면 집에 가셔서 냉장고든 어디든 잘 보이는 데다가 붙여놓으시고 하루에 한 번씩 그냥 쭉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하루에 한 번씩 읽어보시고 성경 구절도 옆에 적혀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러면 아마 말씀이 또 기억이 날 겁니다.
아, 오늘은 이제 Who am I 시리즈 마지막, 나는 누구인가 시리즈의 마지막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 먼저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오늘 메시지 내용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러니까 나는이죠. 나는 아직 완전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아직 완전하지 않은 존재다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앞에서 우리가 쭉 살펴보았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었대요. 그리고 양자가 되었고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또 우리는 배웠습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좋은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양자가 되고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요, 의롭게 되었다. 너무나도 기쁘고 즐겁고 정말 최고의 우리에게 주어진 혜택, 어, 특권인 거죠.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하면 할수록, 신앙생활을 자꾸 하면 할수록 우리가 직면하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우리가 직면하는 문제가 무엇이냐면 여전히 나의 삶은 그렇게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전히 나의 삶은 그렇게 잘 되는 것 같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뒤에 나의 정체성은 바뀌었는데 여전히 내가 죄 가운데 거하여 좌절하고 넘어지고 실패하는 일들이 내 삶 가운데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제리 브리지라고 제가 여러 번 우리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저자죠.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누구인가라는 책을 지은 저자인데요. 이 저자가 우리가 이렇게 고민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동일하게 좀 이야기를 합니다. 어, 먼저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의로 의롭게 되었지만 우리는 아직 죄 가운데 있음을 많이 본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그가 얘기하는 바는 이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지만 아직도 우리는 고아처럼 느껴질 때가 많다라는 거죠. 세 번째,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말은 정말 많이 들었고 그걸 알겠지만 아직도 내 안에 옛 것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신앙생활 하면서 이러한 질문들을 하지는 않으십니까? 이 질문은 아마 이렇게도 표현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목사님 설교도 들었고 잘 알겠습니다. 예, 그거 잘 제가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저는 무언가 부족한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이런 질문들이 어, 앞에 그 세 가지의 어, 제리 브리지스가 말한 그 내용과 연결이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으면 늘 성공해야 할 것 같고, 예수님을 믿으면 그 뒤에 늘 행복해야 하고, 또 내 예수님을 믿으면 늘 이렇게 뭔가 좋은 길로만 가야 되는데 우리에게는 늘 실패가 뒤따라온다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죄에 걸려 넘어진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가 만나는 모든 관계들도 좋아져야 하고 회복돼야 하는데 오히려 관계의 어려움에 우리가 빠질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죠. 사소한 것에 분노하죠. 사소한 것에 절망하는 일도 발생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언어 생활, 우리의 말에 관계된 습관, 이 언어 생활도 바뀌고 뭔가 달라져야 하는데 여전히 입술로는요, 아주 무서울 정도로 정말로 엄청난 폭언을, 폭언을 내뱉거나 혹은 말로써 죄를 짓는 일들도 그게 바로 나의 모습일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죠. 무엇보다도요, 내 마음 속에서 상대방을 정죄하는 일이 여전히 있지 않습니까? 마음속으로요. 겉으로는 안 그런 척 할 수 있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미 상대방을 정죄하는 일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결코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 그 마음은 사실 내 마음속으로 이미 살인을 저질러 버린 그러한 지경까지도 우리들의 상황이 펼쳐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린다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이 내 삶 가운데 매일같이 여전히 펼쳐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떠했을까요? 사도 바울. 그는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고백을 했냐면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라고 말했어요. 구원받을 만한 어떠한 조건도 자격도 갖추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죄인 중에 괴수다. 그런데 그런 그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경험한 바울이에요. 그런데 이 바울이 로마서 칠 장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을 해요. Let's see, let's take a look, Romans chapter seven, verse twenty-two and twenty-three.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태희 집사님, would you read in English, please? Verse twenty-two and twenty-three. Yes.
예.
For in my inner being I delight in God's law. But I see another law at work in the members of my body, waging war against the law of my mind and making me a prisoner of the law of sin at work within my members.
아멘. 자, 이 고백을 보면요, 위대한 사도 바울조차도 이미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지만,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그의 내면에서는 아직도 아직도 죄로 인한 영적인 고민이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미 already, 그 다음에 아직도 not yet 이 표현을 지금 쓰고 있죠. 기억하셔야 돼요. 이미 그리고 아직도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미 그러나 아직, already but not yet. 자, 사실 이 표현은요, 이 표현은 신학 용어예요. 좀 어려운 용어예요. Already but not yet. 이것은 신학적인 theological word입니다. 자, 무슨 의미냐면요, 이것은 사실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이미 우리의 마음 속에서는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미 도래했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지는 않았다라는 표현이 바로 already but not yet 이라는 표현이에요. 즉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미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시작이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그가 다시 리턴 하실 때, 그때 완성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Already but not yet. 그러니까 이미 그러나 아직이라는 말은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도 사실은 설명을 해주는 말이에요. 우리의 구원. 구원에는 세 가지의 시제가 있다고 하거든요. 첫 번째 시제가 무엇이냐? 칭의, justification. 두 번째가 성화, sanctification. 그리고 마지막 영화, glorification. 이 세 가지로 구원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좀 어려운 단어긴 해요. 그러나 여러분 이미 그러한 삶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때 단번에 하나님의 의롭다함을 받았죠. 우리가 이미 I'm a justified 그 말씀을 들었는데요. 이미 의롭다라고 하는 칭의의 선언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완성된 구원으로서의 already, 그러니까 이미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구원을 받았어요. 그리고 칭의와 동시에 우리의 삶은 성화로 나아갑니다. 성화로 나아가요. 즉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과정, 변화의 과정에 우리가 들어간다라는 것이죠.
이미 구원이 시작되었지만 완성이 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그러나 아직, 그러니까 already but not yet, 여기에 우리의 구원이 해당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은 완전히 새로워지고 죄로부터 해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단계냐? 영화 glorification의 단계예요. 예, 칭의 justification, 그 다음에 sanctification 성화, 그리고 glorification 영화. 이 전체를 구원이라라고 부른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질문을 드려보면요. 영화, glorification, 이것은 이미 이루어진 것일까요? 이미 이루어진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Not yet이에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느 단계에 있는 것일까요? Justification, Sanctification, Glorification. 그러니까 칭의, 성화, 영화 이 세 가지 중에 우리는 지금 어디 단계에 와 있는 걸까요? 성화, Sanctification. 수준이 되는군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 you know where. Yeah, I like it. 좋습니다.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it's a, it's a real difficult, hard theme to understand. 자, 그러나 계속 말씀을 이어가면요. 우리는 지금 성화의 단계, 그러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는 변화의 과정 가운데 우리들이 지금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요. 우리 모두가. 구원의 완성은, 즉 영화의 단계는 우리가 죽어서 갔을 때 혹은 예수님이 재림하셨을 때 완벽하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바울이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라고 말한 것이죠. 이해가 되세요? 이제 이 말씀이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왜요? 아직 우리는 영화의 단계로 가지 못했기 때문에. 미국의 기독교 신학자인 알리스터 맥그러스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그가 저술한 책이 있는데요. What was God Doing on the Cross라고 하는 책을 그가 기록을 했습니다. 이 책이 한국어로는 내가 정말 몰랐던 예수 그 십자가, 이렇게 번역이, 그 책의 제목이 번역이 되었습니다. 자, 이 책에서 맥그레스 우리 신학자는요, 천구백사십오 년 중반에 제이 차 세계대전 때 싱가포르에 있었던 일본군의 포로 수용소에 있었던 한 남성의 이야기를 전달해 줍니다. 싱가포르의 한 포로 수용소가 있었는데 일본이 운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 일본군이 운영하고 있었던 포로 수용소의 한 남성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준다라는 것이죠.
자, 포로 수용소에 있었던 그는, 그 남자는 포로들이 이 단파 라디오를 통해서 일본의 전쟁 패배 소식을 접합니다. 일본이 전쟁에 패했다라는 소식을 단파 라디오를 통해서 들어요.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다음에 수용소에 있는 분위기가 완전히 급변했대요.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졌대요. 그들은 비록 여전히 포로 상태로 감옥 안에 지금 있는 상태지만, 이미 그런 상태에 여전히 있지만 연합군이 승리하고 이 적군, 일본군이 패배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그들은 들은 거예요. 알게 된 거죠. 그리고 그들은 곧 자유를 찾을 거라는 사실, 그들이 이제 곧 자유롭게 될 거라는 그런 사실에, 그런 희망에 울고 또 웃고 또 이미 자유로운 사람처럼 그 포로 수용소 안에서 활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이야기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이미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왔지만, 선포했지만 그 완전한 성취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입니다. 즉, 우리의 구원은 이루어졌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과 아직 남아있는 삶에서의 고난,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서 시작되었으니까 그 기쁨, 구원에 대한 기쁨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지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전히 당하고 있는 우리의 고난, 힘듦, 어려움, 그 고난 사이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잘 설명해주는 예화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방금 전에 제가 싱가포르의 그 일본군의 포로 수용소에 있었던 한 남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그 남성, 그러니까 연합군의 승전보를 들었던 그 포로, 그 포로, 그 남성이 바로 저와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로 인하여 승리한 거죠. 이미 예수님의 승리로 이미 승리했어요. 그러나 아직 그 포로들이 풀려나지 못하고 포로 수용소에 아직은 갇혀 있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서 육신을 갖고 죄에 대하여 아직은 완전하게 자유롭지 못한 상태라는 것이죠. 우리는 죄와 싸우며 거룩을 이루어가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 이 포로들이 풀려나지 않겠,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포로들이 풀려나서 어디로 갔을까요? 그들의 집으로 갔겠죠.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갔겠죠. 그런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죄로부터 완벽하게 완전하게 해방되어서 우리의 본향, 우리의 본향 저 천국, 그 본향으로 돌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영원하게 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 땅에서, 이 땅이요, 이 땅에서 이미 already와 아직, not yet 그 사이에 between, between already and not yet 그 사이에 우리가 지금 끼어 있다라는 것이죠. 즉 우리들은 이 땅에서 성화를 이루며 부단히 영적인 싸움을 지금 해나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싸움에서 잠시 밀릴 때가 있어요. 잠시 밀려서 후퇴할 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또 이 싸움에서 우리가 넘어질 때도 있을 겁니다. 이 싸움에서 실패할 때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런 우리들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를 도와주신다라는 겁니다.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내가 무언가를 이루었기 때문에 나를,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 이렇게 두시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이러한 실패와 좌절 가운데서 내가 무언가를 이루었기 때문에, 나의 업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오늘, 오늘을 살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오늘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에게 주는 복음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나는 아직 완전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인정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천국 가기 전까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정체성, 현재의 나의 정체성인 것이죠. 우리의 매일매일은 결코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만 합니다. 내 안에서 무언가를 찾고 내 안에서 무언가를 해보려고 하는 그 기대감을 완전히 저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같이 날마다 구해야 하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면 날마다 우리는 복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복음의 능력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죄의 지배에서 죽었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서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죄와 그 죄와 우리는 싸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구원받은 우리가 지금 어디에, 어느 레벨에 지금 있다고 했습니까? 우리는 이미와 아직의 사이, 그러니까 성화의 단계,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화, sanctification 그 단계에 저희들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 믿음의 생활 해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저와 살펴볼 마지막 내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성화의 단계 가운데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냐라는 질문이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미와 아직 사이에 우리가 끼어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다른 말로 하면 구원받은 후 우리는 어떻게 성화의 삶을 살아야 하는가라는 점입니다.
많은 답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지만 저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으로 어, 우리 성도님들께 답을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제가 한국말로 읽고요. 어, 랜디 우리 형제님, would you read in English the, I mean, after I'm reading in Korean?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English please.
Therefore, since we are surrounded by such a great cloud of witnesses, let us throw off everything that hinders and the sin that so easily entangles. And let us run with perseverance the race marked out for us. Let us fix our eyes on Jesus, the author and perfecter of our faith, who for the joy set before him endured the cross, scorning its shame, and sat down at the right hand of the throne of God.
아멘. 지금 히브리서 말씀인데요. 히브리서 말씀이 누구를 대상으로 쓴 책이냐면요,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의 재림이 곧 있을 거라고 기대하면서 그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러나 엄청난 핍박 가운데 있었던, 로마로부터의 엄청난 핍박 가운데 있었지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가던 초대교회 성도님들에게 쓰여졌던 편지가 바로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우리 믿음장이라고 부르죠. 믿음장. 이 많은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를 히브리서 십일 장에 담고 있습니다. 그 믿음의 선진들의 신앙을 본받자라는 것이죠. 끝까지 믿음을 잃지 말자라는 것이 히브리서 십일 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서 십이 장, 오늘 본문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으로 넘어와서 히브리서의 저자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던 그 믿음의 동역자들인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세 가지로 권면을 합니다. 세 가지의 내용을 일 절, 이 절 말씀에 권면을 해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 세 가지 내용을 우리 영어 성경으로 보잖아요. 한국말로 말고요. 영어 성경으로 만약에 보면 다 let us로 시작합니다. Let us로. 자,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자. Let us로 시작하죠. 두 번째, second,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자. 세 번째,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역시 let us로 시작을 합니다.
자, 이 세 가지를 짧게 요약하면 이렇게 됩니다. 어, 이 세 가지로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If we summarize these three uh, briefly, it would be like this on screen now. 죄를 벗어버리자, 첫 번째예요. Let us throw off sin. 두 번째요. 믿음의 경주를 하자. Let us run the race of faith. 그리고 세 번째요. 예수만 바라보자. Let us fix our eyes on Jesus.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는 이미와 아직 그 사이, 이미와 아직 그 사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던 성도들에게 쓴 편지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편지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닮아가며 성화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는 저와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주는 동일한 권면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새롭게 데이튼 사랑의 침례교회를 담임을 하죠. 이제 벌써 어, 우리 사월 말이니까 삼 개월이 지났지만요. 삼, 사 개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데이튼 사랑의 침례교회를 담임하는 저와 그리고 제가 목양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는 권면이 무엇이냐, 바로 이 세 가지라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를 사이에서 믿음을 지키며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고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 권면의 말씀이 바로 그 세 가지 내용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결코 완전한 존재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분명하게 받았습니다. 이미 받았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는요, 날마다 우리의 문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야 돼요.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주님께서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대신 우리의 죄를 짊어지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요, 믿음의 경주를 날마다 해나가야 합니다. 경주라고 해서요, 일 등을 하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일 등을 반드시 해야 된다, 그 말이 아니에요. 세상은요, 일 등을 하라라고 이야기하죠. 일 등만 인정을 합니다. 업적을 중요시 여겨요. 그런데 믿음의 경주는요, 일 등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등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이 중요하냐? 골인이 중요해요. 끝에 마지막 엔딩 라인을 통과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날마다 예수님을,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성화의 과정을 지금 걸어가는 것, 성화의 과정 중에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경주입니다. 그리고 그 경주의 끝에서, 그 경주의 그 피니시 라인에서, 그 경주의 끝에서 우리는 예수님처럼 변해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 땅에서의 믿음의 경주를 위해서 우리는 다른 곳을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눈을 다른 곳으로 바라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른 곳 보고 경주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예, 그 방향을 엉뚱한 곳으로 가게 되거나 혹은 완전히 좌초되기가 너무나도 쉽죠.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하심을 담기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Please fix your eyes on Jesus only. 우리가 아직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나 완전해질 그날, 완성될 그날을 여러분 기대하시고요. 그리고 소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더 드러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축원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해볼까요? Who am I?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아직 완전하지 않습니다. I'm not yet perfect. 함께 기도하겠습니다.